어떻게 딱 이 자리에 주택이 경매로 나왔노? 야, 어릴 때 기억이 새록새록 떠오르네. 그래. 내가 이 집 낙찰 받아야겠다.
뭐 건물 올릴 때가 이 동네입니까?
예, 가까운 곳에 공원도 있고 역세권 위치가 진짜 좋거든요.
그러네요. 그 2층 규모로 짓고 싶다고 하셨죠?
예, 2층은 복층 느낌으로 테라스를 좀 넓게 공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뭐 공사 맡기만 주십시오. 잘 지어드리겠습니다.
잘 부탁합니다.
아, 예. 이 뭐 먼저 그 이쪽에 보시면 이쪽에 딱 부지가 딱 좋습니다. 아이, 완공한 지가 언젠데 아직까지 공사 대금을 안 주노. 아이. 아, 예, 사장님. 그 공사 대금 언제 주실 겁니까?
몇 달만 좀 더 기다려 주세요. 갑자기 사정이 좀 어려워서 어떻게든 돈 마련해 드리겠습니다.
아니, 지금 기다려 달란 말을 몇 번째 하십니까?
안 주고 싶어 안 주는 게 아니라 사정이 좀 어렵다니까요.
하, 안 되겠네. 이 건물 유치권 행사할 거니까 그렇게 하세요. 에이씨. 이 실장. 그 로이어구에 공사했던 단독주택. 하, 공사 대금 안 줄 작정이니까 여기 유치권 행사 좀 현수막 하나 제작해라. 그래, 알았다. 하, 완전 새 집이고 위치도 이만한 건 없습니다.
네, 마음에 드네요. 계약할게요.
<laughs> 그 계약은 2년으로 하고 싶다고 하셨죠?
네, 당연하죠.
그럼 저 사무실 가서 임대차 계약서 작성하시죠.
네.
예. 그래, 주택 소유주가 돈 언제 줄지도 모르는데 그냥 놀리면 뭐 하겠노. 임대라도 해서 수익 올려야지. 세입자 나가고 6개월이 지났는데 새로 들어오겠다는 임차인이 없네. 백 사장은 여전히 돈 줄 생각도 없고, 아, 그냥 공실로 두기엔 아까운데. 여기저기 계속 올려보자.
아, 미치겠네. 로이어구에 지은 주택, 그게 경매로 넘어가면 어쩌노? 아, 재수없게 갑자기 부동산 경기가 안 좋아져서 더 이상 돈 빌릴 데도 없는데, 아, 참, 그 주택 넘어가면 안 되는데. 아, 참.
아, 이제 아파트는 깝깝하고 마누라랑 둘이서 주택에서 노후를 보내고 싶은데 괜찮은 물건이 경매에 나왔나 한번 볼까? 어? 로이어구, 어? 2층 단독주택. 어, 잠깐만. 여기 내 어릴 때 살았던 그 지역이네. 좋은데? 내일 당장 가봐야겠네. 여기 맞네. 30년 전에는 다 연립이었는데. 아, 참. 이 동네도 참 많이 변했네. 그래도 이 동네만큼 살기 좋은 곳도 없지. 응. 응, 주변 건물 시세는 8억인데. 이 주택 경매가는 4억이라. 가격도 좋고 딱이네. 이 주택 낙찰 받아야 되겠다, 꼭. 여보. 사진 봤지? 낙찰 받았으니까 당연히 우리 집이지. 그래, 그래, 그래. 좋지? 그래, 알았어, 알았어. 저녁에 집에서 보자.
아니, 저 누구신지.
예. 이 집 낙찰 받은 사람입니다.
아, 이 경매에서 낙찰받았다는 사람이 그쪽입니까? 뭐 이 건물 유치권자 있는 거 아시죠? 제가 그 유치권자입니다.
아니, 이 주택 소유권 취득했으니까 주택 인도 좀 해주시죠.
뭐 그럼 그쪽이 공사대금을 주시든지, 뭐 우리는 뭐 정당하게 유치권 행사 중이니까 뭐 공사대금 못 받으면 건물인도 못 합니다.
뭐라고요? 아, 참.
네, 상황이 참 단단히 뭔가 꼬인 느낌인데 경호 씨도 참 난감하게 됐네요.
그렇죠. 경매에서 주택을 낙찰을 딱 받았는데 유치권자가 떡하니 버티고 서 있으니까 굉장히 난감한 상황입니다. 빨리 해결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건 정리합니다. 더 로이어 사건 번호 제371호입니다. 장도영 씨가 운영하는 건설사는 백철수 씨의 의뢰를 받아 단독주택을 지었습니다. 그런데 백철수 씨가 공사대금을 주지 않았고 이에 유치권을 행사해서 건물을 점유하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장도영 씨는 주택을 그냥 놀리는 것이 아깝다는 생각에 주택의 소유자인 백철수 씨의 허락을 받지도 않고 임대를 해서 수익을 올렸습니다.
임차인과 임대차가 종료된 후에는 새로운 임차인을 구하지 못해 유치권만 행사되고 있었는데요. 그러던 중 백철수 씨가 주택공사와 관련해서 여기저기 빌린 돈을 갚지 못했고 저당권자인 은행의 경매 신청으로 단독주택에 관해서 경매가 이루어졌습니다. 그 단독주택을 낙찰받은 사람이 바로 김경호 씨인데요. 김경호 씨는 경매 절차를 통해 주택의 소유권을 취득했고 장도영 씨 회사를 상대로 주택 인도를 요구했지만 장도영 씨 측은 공사대금을 받지 못했다며 유치권을 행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상황이 조금 복잡한데요. 일단은 현재 공사대금을 받지 못한 도영 씨의 회사가 유치권을 행사하고 있는 중인데, 자, 먼저 유치권이 어떤 권리인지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진수 변호사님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장도영 씨는 공사를 해주고도 공사대금을 받지 못했는데요. 그래서 자신이 공사한 주택을 점유한 채 백철수 씨에게 인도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타인의 물건을 점유하는 사람이 그 물건에 관해서 생긴 채권이 있는 경우, 공사대금 채권이 있지요. 이 채권을 변제받을 때까지 그 목적물인 주택을 계속 차지하고 있고 유치할 수 있는 권리를 유치권이라고 합니다.
네.
자, 그러면 채권을 변제받지 못하면, 돈을 못 받으면 그 채무자의 물건이나 부동산에 대해서 유치권을 무조건 행사할 수 있습니까?
네. 유치권이 조금 원초적이잖아요.
네.
돈을 못 받은 사람이 돈 줄 사람의 물건을 가지고 내주지 않는 건데요. 이런 유치권이 성립되기 위해서는 몇 가지 갖추어야 하는 조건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유치권 성립을 위해서 갖추어야 할 조건 어떤 게 있습니까?
네. 우선 첫째, 유치하는 물건에 관해서 성립한 채권이어야 되고요. 두 번째, 그 채권의 변제기에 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로는 그 물건을 계속 점유하고 있어야 되고요.
네.
네 번째로는 유치권 성립을 배제하기로 하는 특약이 없어야 합니다. 특히 민사 유치권에 있어서는 채권과 목적물 간의 관련성이 인정이 되어야 되는데요. 건물 공사 대금 채권은 이 건물과 직접 관련이 있기 때문에 유치권이 인정이 되는 거고요. 하지만 건축 자재에 대한 대금 채권이나 설계 용역 대금 채권, 그런 것들을 피담보 채권으로 하는 그런 건물에 대한 유치권은 직접적인 관련성이 없기 때문에 인정되지는 않습니다.
네.
이 사건의 경우에 주택 자체에 대한 공사대금 채권이 그 주택과의 관련성이 인정이 되기 때문에 유치권이 성립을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럼 드라마 사례의 경우 장도영 씨의 회사의 유치권이 성립이 되었네요.
네, 장도영 씨는 이 사건 물건인 주택에 대해 공사대금 채권을 가지고 있고요.
네.
주택을 완공해서 공사대금 채권은 변제기에 있죠. 그리고 인도되기 전이기 때문에 점유를 하고 있었고요.
네네.
특별히 유치권을 배제하기로 하는 특약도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처럼 장도영 씨는 유치권의 성립 요건을 모두 갖추어서 적법한 유치권이 성립됐습니다.
자, 그런데요. 장도영 씨는 백철수 씨에게 공사대금을 못 받아서 유치권을 행사하고 있던 중이었는데, 자, 그런데 결국 주택은 경매로 지금 김경호 씨가 낙찰을 받은 거잖아요.
그렇죠. 예, 장도영 씨는 단독주택을 낙찰받은 김경호 씨에게 공사대금을 대신 갚아달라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 김경호 씨가 장도영 씨에게 공사대금을 대신 줘야 되는 건가요?
그러게요.
네, 우선 김경호 씨처럼 경매에 의해서 부동산의 소유권을 취득한 사람을 경락인이라고 하는데요.
네.
민사집행법 제91조 제5항은 경락인은 유치권자에게 그 유치권으로 담보하는 채권을 변제할 책임이 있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네.
유치권자는 경락인에게도 인도를 거절할 권능이 있기 때문에 경락인이 경락받은 물건을 인도받기 위해서는 사실상 공사대금을 대신 줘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김경호 씨가 주택을 인도받기 위해서 장도영 씨에게 공사대금을 지급해 줘야 한다는데 이게 말하자면 그 주택과 관련된 채무를 김경호 씨가 인수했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건가요?
우리 사무장님 역시 채무인수까지 생각을 해봐 주시고 좀 예리하신데요.
예, 법대 나왔거든요.
네, 그런데 판례는 민사집행법상에 아까 말씀드렸던 변제할 책임이 있다라고 한 것을 채무인수로까지 볼 것은 아니라고 하면서요. 부동산상의 부담을 승계한다라는 정도로만 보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유치권의 효력은 피담보 채무를 변제받을 때까지 그 목적물을 유치할 권리, 인도를 거절할 수 있는 권능까지만 있는 것이고요. 유치권자는 단순히 자신의 채권을 변제받을 때까지 그 부동산의 인도를 거절할 수 있을 뿐 유치권자가 직접 경락인에게 채권의 변제를 요구할 수는 없습니다.
네.
오.
단지 채무 변제가 있을 때까지는 경락인에게도 똑같이 목적물의 인도를 거부할 수 있다라는 정도인 것이지 채무를 인수한 것으로 볼 것까지는 아닙니다.
네. 자, 정리를 해보면요. 지금 경락인이 대신 채무를 갚아줘야 하는 것은 아니고 도영 씨 측은 철수 씨에게서 공사대금을 받을 때까지 경락인인 경호 씨의 주택 인도 요구를 거절할 수 있다. 이 말씀인 거네요.
맞습니다. 정확합니다. 장도영 씨 회사의 유치권이 유효하게 성립이 됐다면 공사대금과 관련한 채무자인 백철수 씨로부터 변제를 받을 때까지 경락인인 김경호 씨에게도 주택의 인도를 거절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현실적으로는 시간이 지날수록 유치권자나 경락인이나 양쪽 다 손실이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네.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서로 합의를 통해서 경락인이 건물에 관한 채무를 대신 변제를 해주고 건물을 인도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유치권에는 사실상의 우선 변제 효력이 있다라고 합니다.
네. 자, 그런데 건물주였던 백철수 씨는 뭐 공사대금을 줄 가능성이 거의 없어 보이고요. 지금 장도영 씨도 공사대금을 받기 전에는 주택을 인도해줄 마음이 없는 것 같은데 결국에는 지금 낙찰자인 김경호 씨가 공사대금을 대신 줘야 건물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일반적으로는 경락인이 그 채무를 결국 변제하고 인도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만 이 사건의 경우는 또 일반적인 경우와는 달리 좀 특별한 이유로 김경호 씨가 장도영 씨의 회사를 상대로 유치권의 소멸을 주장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네.
그렇게 되면 공사대금을 대신 지급해주지 않다 하더라도 주택의 인도를 청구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
아, 김경호 씨가 장도영 씨 회사를 상대로 유치권 소멸을 청구할 수 있다고요?
네. 민법은 유치권 소멸 사유를 규정을 하고 있는데요. 유치권자의 위법한 권리 행사가 있는 경우 유치권은 소멸을 하고요. 일반 채권자로 그냥 되는 것입니다.
네.
민법 제324조 제2항에 따르면 유치권자는 채무자의 승낙 없이 유치물의 사용, 대여 또는 담보 제공을 하지 못한다고 규정하고 있고요. 유치권자가 이를 위반한 때에는 채무자는 유치권의 소멸을 청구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사건에서도 좀 소멸 청구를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아, 아까 보니까 장도영 씨가 백철수 씨의 허락을 받지 않고 임대를 했거든요. 이게 아까 그 조문에 있는 마음대로 주택을 사용하거나 대여한 것, 여기 해당되는 것 같은데, 그럼 이게 유치권 소멸 사유가 되겠네요.
음.
네, 맞습니다. 네. 장도영 씨는 아까 유치권에 기해서 주택을 점유를 하고 있으면서 채무자인 백철수 씨의 승낙 없이 주택을 다른 사람에게 임대해서 수익을 올리는 그 장면이 있었죠.
네네.
이는 유치권 소멸 청구 사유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유치권을 행사할 때는 채무자의 승낙 없이 이를 마음대로 사용 수익하면 안 되고요.
음.
그대로 곱게 유치만 하고 있어야 하고요. 사용하거나 담보로 제공하거나 하게 되면 안 됩니다.
음. 자, 그런데요, 변호사님. 지금 김경호 씨가 경매를 통해서 주택의 소유권을 취득을 한 때를 보면 이게 장도영 씨가 임대 행위를 종료한 이후고요. 그때는 유치물의 임차인이 없고 공실이었는데 이런 경우에도 유치권 소멸 사유를 주장할 수 있습니까?
네, 우리 아나운서님 질문이 좀 예리하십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마찬가지로 유치권 소멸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네.
비슷한 사안에서 유치권 소멸 청구에 대해서 유치권자가 계속 유치권을 주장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판례는 민법에서 정한 유치권 소멸 청구는 유치권자의 선량한 관리자의 주의 의무 위반에 대한 제재이고 채무자 또는 유치물의 소유자를 보호하기 위한 규정이므로 법을 위반한 그런 임대 행위가 있은 뒤에 유치물의 소유권을 취득한 자 또는 경락받은 그 경락인도 유치권의 소멸 청구를 할 수 있다고 해서 경락인도 유치권 소멸 청구를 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즉 김경호 씨는 유치권 소멸 청구를 통해서 유치권으로 담보되고 있던 공사대금 채권의 변제를 하지 않고서도 장도영 씨 회사에게 주택의 인도를 청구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의뢰인 김경호 씨께 한 말씀 해주시죠.
네, 경매 절차에서 유치권이 신고된 경우에 여러 사람들의 이해관계가 얽혀서 문제가 복잡해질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유치권이 있는 부동산에 대해서 경매가 이루어지게 되면 경락인이 유치권자로부터 부동산을 인도받기 위해서 사실상의 채무를 대신 변제해줘야 되는 일이 일어나는데요. 이 사건과 같이 경락 전에 부동산이 임대되어서 사용되었다라는 사정을 가지고 경락인은 유치권 소멸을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김경호 씨의 경우에 앞서 경락받은 부동산이 사용되었었다라는 사실을 주장하셔서 채무를 대신 변제하지 않고도 경락 부동산을 인도받으실 수가 있으니까요. 꼭 유치권 소멸 청구의 권리를 행사하시기를 바랍니다.